자, 오랜만에 저희 가요 아카데미를 찾아주셨습니다. 다수의 방송 출연은 물론이고요, DJ 활동 그리고 MC까지도 하시는 아주 다재다능한 분이에요.
와. 저희가 조금 네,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되겠어요.
예.
MC까지 모신다고 하니까.
저희 자리가 위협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예. 자, 명품 보이스를 가진 가수 김무진 씨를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사랑도 해봤다, 이별도 해봤다, 산전수전 다 겪어봤다, 눈물도 흘렸다, 원망도 해봤다, 삶에 지쳐 쓰러져도 봤다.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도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여러분 박수 소리가 작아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한때는 겁없이 잘 나가도 봤다. 무서울 게 없던 나였다. 실패를 해보고 욕심도 버렸다. 이제 마음도 다 비워버렸다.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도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이 나이에 못할 게 뭐가 있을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지난 일은 생각 말자, 후회도 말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이 딱 좋아. 네, 대구 TBC 방송 이렇게 많이 꽉 채워주신 우리 시청자, 애청자, 관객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또 좋은 큰 무대에 초대를 해주신 우리 신상윤 국장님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또 TBC 아카데미 우리 작가님, 그리고 우리 한강 진행자님, 하이랑 진행자님, 그리고 작가님들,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왜냐면은 우리 가수는 인사를 잘해야 돼. 누나 빨리 오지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자, 딱 좋아 이 노래는 우리 지금 돌아가신 우리 송대관 큰형님께서, 네, 큰형님께서 저한테 선물로 정말 준 노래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모하는 마음으로, 누나 여기다 넣어줘, 여기다가. 네. <laughs> 자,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선글라스 쓰고 계시는 우리 대구의 장영자 같은 누님인데, 저번에도 제가 나왔을 때 딱 그때는 2만 원 줬거든요. 근데 오늘은 3만 원 줬네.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그래서 제가 우리 큰형님을 잊지 않기 위해서 이 노래로 지금 타이틀을 해가지고 딱 좋아 지금 따끈따끈하게 5월 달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TV에서나 뭐 라디오 방송에서 이 노래 이제 부르면서 열심히 다닐 거예요. 그리고 혹시 TV나 뭐 행사장에서 저 보면은 김무진 하고 소리쳐 주셔야 됩니다. 자, 뭐라고요? 아, 오늘 식사 안 하셨어요? 자, 뭐라고요? 좋습니다. 자, 이 분위기로 저의 두 번째 타이틀곡 두레박인생 가겠습니다.
자, 뒤쪽에 박수 치면서 소리 질러! 고맙습니다. 세상살이 살아가는 게 왜 이리도 힘이 드나요? 외롭고 고달퍼도 한 번은 된다는 꿈을 안고 희망을 안고, 그러나 인생이란 혼자 가는 게, 혼자 가는 게 아니라는 걸 넘어져 보고서야 그때야 알았네. 밀어주고 당겨주는 두레박 인생인걸. 두레박 인생, 두레박 인생, 우리 인생 두레박 인생. 아, 내가 밀어줄게요, 당겨주세요. 우리 인생 두레박 인생.
우리네 두레박 인생.
그러나 인생이란 혼자 가는 게, 혼자 가는 게 아니라는 걸 넘어져 보고서야 그때야 알았네. 밀어주고 당겨주는 두레박 인생인걸. 두레박 인생, 두레박 인생, 우리 인생 두레박 인생. 아, 내가 밀어줄게요, 당겨주세요. 우리 인생 두레박 인생, 우리 인생 두레박 인생.
고맙습니다. 자, 음악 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시간이 짧기 때문에 자, 음악 주세요. 자, 이 노래는 여러분과 함께 불러요. 꽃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형제 떠난 부산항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 가고파 목이 메어 부르던 이 거리는 그리워서 헤매이던 긴긴 날의 꿈이었지. 언제나 말이 없는 저 물결들도 부딪혀 슬퍼하며 가는 길을 막았었지. 돌아왔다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
자, 목소리 너무 작은데?
와, 김무진님 팬분들께서 엄청 호응을 되게 잘해주시네요.
야, 그니까요.
와.
야, 우리 김무진 씨, 우리 첫 곡으로 들었던 노래가
네. 딱 좋아 우리 송대관 선배님의.
아, 어쩐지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니까요.
네.
이 송대관 선생님께서 이 김무진 씨를 위해서 딱 그 노래를 선물을 해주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예, 송대관 선생님하고는 어떤 관계가 되신 건가요?
이종 사촌 동생은 아니고요.
<laughs> 아, 나 깜짝 놀랐네.
아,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어요.
아, 깜짝 놀랐네. 나 친인척인 줄 알았네.
네. 이제 우리 소속사 대표님하고 이 대표님하고 우리 송대관 큰형님하고 매니저부터 해가지고 한 30년 세월을 같이 보냈어요. 그러면서 이제 또 저하고 친하게 되면서 송대관 그 선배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이제 행사장이나 방송에서 뵈면은
아, 네네. 네네.
아이야 무진이 왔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우리 또 전라도 말투잖아요.
아, 맞아. 말투 딱 이러셨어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좀 잘해 주셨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그때 당시 좀 우리 큰형님께서 어려운 시절이 있어가지고 막 법정 소송이다 뭐다 힘들으셔 이 딱 좋아를 부르기가 좀 그랬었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이 노래를 무진 네가 불렀으면은 딱 좋겠다. 네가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돈도 많고 그러니까 네가 <laughs> 열심히 밀어라.
<laughs>
이게 송대관 선생님 말씀이지 본인이 직접 본인한테 한 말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송대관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다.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뭐 제 지금 안 계시니까 제 마음대로 해도 되죠, 뭐.
예. <laughs> 예. <laughs>
아니, 근데 되게 유머러스 하세요. 되게 좀 이렇게 중후한 톤으로
그러니까요. 예.
예.
진지하게 이렇게 유머러스하게 말씀하시니까 더 재밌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젠틀하게 웃기시네요.
아, 근데 우리
네.
예.
하이랑 가수님하고 한강 가수님도 다 여기 대구가 고향이시잖아요.
네.
네네.
저도 대구가 고향이에요.
아!
진짜요?
예. 제가 이제 대구 달성공원에서 한 10년 전, 2, 3년 전인가요?
대구 아이가. 예. 오.
전에 나왔을 때 말씀드렸, 저 그때 당시 100km 정도 나갔거든요.
와.
근데 달성공원을 알람시계 6시에 정확하게 맞춰놓고 한 6개월 동안 정말 달성공원을 날마다 가서 운동했거든요.
아. 야. 예.
그래가지고 이 몸매가 됐는데 이번 더 빠졌, 지금은 조금 더 쪘습니다. 그래서 이 달성공원이 굉장히 저한테는 엄마의 품속 같고 고향 같고 그렇습니다.
어.
네. 가수는 고향이 한 24개 정도는 돼야 됩니다.
<laughs> 그죠.
<laughs>
그래서 뭐 전라도 쪽 가면은 또 사촌에 뭐 팔촌까지 다 나오고, 예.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예.
저희 외할머니는 또 전라도 분이시라고, 저도 전라도 외할머니가 춘천 사람이에요. 예. 이렇게 얘기하고, 저기 충청도 가면 또 저희 친할아버지가, 저희 아버지가 경상 저기 서산이 고향이에요. 이렇게 얘기하고, 예. 저는 진짜 그래요. 전라도, 충청도 만나서 낳은 게 경상도야.
<laughs>
예.
그래서 우리
아니 근데 말투 속에서도 하이량 씨 말투 속에서도 약간 그 다양한 말투가 느껴져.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다
그래서 제
네.
있어.
친구들이 너는 애들이 항상 그래서 너는 이렇게 넘어왔냐,
예. 아니 근데 고향이 어디요?
연변에서 왔냐 이런 소리를 많이 들어요.
그쪽도 나오고.
섞여 있어가지고.
야, 다양하네.
예.
딱 좋아를 우리 노래 잘하시는 한강 가수님하고 하이랑 가수님이 또 커버 한번 해주시면은 굉장히 또 이슈가 될 것 같아요.
예.
아우, 네네,
자, 이럴 때
아유,
그럼요.
박수 한번 주셔야 돼요.
아우, 딱 좋아.
알겠습니다.
아니
예.
예.
눈치가 없어 오늘.
딱 좋아.
네,
예, 한번 예 열심히 한번 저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좋아. 네, 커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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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럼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네.
네.
계속해서 우리 김무진 씨의 무대 계속해서 만나보죠. 큰 박수 주세요.
자, 이 노래는 어두운 조명 아래 어색한 그대 눈빛, 떨리는 그 입술로 이별을 말할 건가요? 마지막 잔을 비우면 나를 떠날 건가요? 바람처럼 스쳐가 겨우 만난 사랑, 내게 닿았던 그 입술로 이별을 말하나요? 진하고 뜨거웠던 사랑을 주던 입술, 이제는 내 가슴에 상처를 주고 가나요? 마지막 잔을 비우면 나를 떠날 건가요? 바람처럼 스쳐간 겨우 만난 사랑, 내게 닿았던 그 입술로 이별을 말하나요? 이어질 수 없었던 슬픈 인연의 끝, 찰나 같았던 그 추억을 난 잊을 수 없어요. 찰나 같았던 그 추억을 난 잊을 수 없어요. 앵콜 안 합니다. 그냥 들어갑니다. 아, 고맙습니다. 야, 이렇게 여러 가지 앵콜을 외쳐주니까 정말 눈물이 나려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다 방금 부른 노래는 그 입술인데 제가 작곡을 했습니다. 제가 작곡을 한 노래라 좀 애착이 가고 그래요. 옛날 그 첫사랑했던 그 여인의 입술이 첫 키스할 때 그 입술이 잊지를 못해가지고 작곡까지 하게 됐네요. 미친놈이죠? 고맙습니다. 우리 TBC 아카데미 제가 첫 주자로 나와서 여러분에게 인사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뜨거운 갈채와 열화 같은 함성과 큰 박수를 보내주셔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또 무대를 여러분과 함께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곡은 앵콜곡으로 신나는 노래 가볼까요? 뮤직 큐! 좋다!
Let's go.
처음으로 느껴보았던 당신의 사랑 앞에서 그리움과 외로움이 낙엽처럼 쌓여만 가네. 더 이상은 갈 수 없는 슬픈 사랑이었다면 차라리 맺지 말지 멍은 왜 주오. 아, 유리벽 사랑 내 너를 잊을 수 있나. 자, 여러분 이럴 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좌측 소리 질러, 우측 소리 질러. 어야디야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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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디야. 어촌 마을의 어귀에 서서 마을의 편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뿔뿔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많은 나나나나나나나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야디야. 붕어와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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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제 팬이신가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우리 회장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주 멋진 여자를 만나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해변을 둘이서 걷고 싶어요. 가슴이 불타올라요. 눈물마저 빙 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감사합니다. 그대와 둘이 밤을 지새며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자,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아, 당신은 못 믿을 사람. 아, 당신은 철없는 사람. 아무리 달래봐도 어쩔 수 없지만 마음 하나는 괜찮은 사람. 오늘은 들국화 또 내일은 장미꽃 지근지근 지근대다가 잠이 들겠지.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추워요. 당신은 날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날 울리는 땡벌. 혼자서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